세 개는 이제 깜깜해지고 쟤는 공으로 날아가고. 보너스 챕터? 뭐야? 이게 뭐야? 올카누스. 아, 테스터 분이죠? 이 게임을 제작할 때 도와준 사람. 테스터 및 조언 등을 해주었다. 게임 족같이 만드네. 요, 엔딩 다 봤구나. 그럼 여기까지 온 거겠지? 정말 대단해. 짝짝짝. 뭔마, 뭘 더 바래? 보너스 보여달라고? 야래 야래, 날 보여주면, 아, 날 이긴 보여주지. 공격. 아! <laughs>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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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생긴 것 봐. 그랭. 보너스 보여줄게. 일단 다음 방 넘어가자고. 저쪽 뭔데? 아, 노. 여긴 보너스 3개. 여기선 지금까지 나온 모든 몹들을 볼 수 있고, 그 무엇이냐, 보너스 그림이라던가 게임에서 나오지 않고 버려진 설명 따위도 볼 수 있어. 결론은 봐도 그만 안 봐도 그만이지만 스포일러는 잔뜩 있으니 엔딩 3개 다 본 후에 보는 걸 추천해. 보는 방법은 그냥 애들 앞에서 결정키 누르면 돼. 참고로 이름 옆에 표시가 있을 텐데 하트는 챕터의 최종 보스, 별은 그냥 보스, 나머지는 엑스트라. 참 쉽지? 참고로 다 안 보셨다면 엔딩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가니안을 살린다. 왕을 죽인다. 왕에게 죽는다. 3개네요. 여기 써있네. 직원 A. 아, 이거는 좀 이따가 왕을 죽이고 일단 오죠. 그러면은. 자, 왕에게 죽고, 왕은 어떻게 될까요? 얘인가요? 얘군요. 자, 왕에게 죽어봅시다. 내가 싸웠는데 왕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커쇼님님 어서요. 반갑습니다. 자, 날 죽여라. 공격. 오, 뭐야. 아니, <laughs> 그냥 공격이 더 멋있어. 정재님 리아이요.
공격. 그냥 공격만 해봅시다. 아니야. <laughs> 어째 그냥 공격이 더 간지냐? <laughs> 전격. 아, 왕님 미스 걸리시면 어떡해요? <laughs> 한 번 잡으셔야죠. 아이, 왕님! <laughs> 한 번 좀 잡아. 나 힘들어. 오늘 입이 너무 꼬인단 말이야. 아, 진짜 왕님. 아유, 죄송합니다. 헐! 모드님 리아이요. 반갑습니다. 아니, 왜 슬픈 노래가 나와? 아니, <laughs> 아, 끝. <laughs> 전철소리, 비명소리, 연필소리, 알람소리, 윈도우 에러음? 아, 띠딩. 이 소리가 에러음인가 보다. 비만성애자, 매드, 나머지, 피해, Thank you for playing. 에이, 왕은 안 죽었지만 이제 백성도 살아있잖아요. 네. 황야한 생기를 잃었고, 공장은 손상을 입었다. 왕께서 공장을 다시 일으키실 것이다. 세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곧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계속 반복되겠지요. 네. 엔딩 3, 눈깔이 세계. 자, 아마 다시 살려도 아마 지금 같은 일이 계속 반복되겠죠. 네. 저의 추측입니다만. 네. 직원 A, 직원 A. 솔직히 일일이 만들기 귀찮았나 보다. 특징은 맹하고 어리버리하다. 특징, 아, 직원 B, 직원 B 캐릭터. 솔직히 일일이 겁 많은 울보다. 직원 캐릭터 C. 나름 돌격적이다. 74. 671을 습격했던 직원. 폭주해서가 아니라 원래부터 눈깔이 이랬던 것 같다. 아. 파란색 넥타이가 특징. 아까 파란색 넥타이가 혓바닥이 된 거야, 그러면은? 아까 혓바닥도 파란색이었는데. 무한 루트가 생기겠죠. 네. 그래서 귀신이 안 생기다는 보장은 없겠죠. 자기가 풀 수도 있으니까. 잘하면은.
스트레비스무스 40. 경비로서 무능하고 쓸데없다. 기계적인 컨셉질을 좋아하는 듯. 아, 이렇게 생겼구나. 처음에 관리자가. 와치 46. 까칠하고 날카로운 성격에, 날카로운 여성의 G5 구역에 감시한다. 감시자고요. 덤으로 취미는 사생활 엿보기라고 한다. 이런 나쁜, 얘도 나쁜 놈이잖아. <laughs> 와치 270. 착한 척, 성실한 척 하는 남성. 얘는 또 남성이구나. G5 구역에 새로 들어오자마자 죽었다. 그렇군. 어? 분노한 와치 46. 생각보다 많이 참다가 이내 폭발한 것 같다. 어째서인지 심판제 창을 두 개씩이나 들고 있는데 약한 걸 보아 진품 아닌 듯하다. 관리자 G5. G5 구역의 갑. <laughs> 헤비 머신건을 늘 들고 다닌다. 물론 제대로 쓰지 못하고 그냥 갈길 줄만 안다. 672 대량 살인사건이 벌어진 지 몇 주 후 새롭게 다시 돌아온 672에 의해 산채로 잡아먹힌 후 최후를 맞이한다. 아, 아까 떨어진 데가 혈관에 떨어진 데가 아니고, 혈관에 떨어진 게 아니고 얘 뱃속으로 들어갔구나. 아, 그렇군요. 아, 본래 벌레! 됐다. 뭐야? 이게 뭐야? 생각해보니 이놈들 어디로 처먹는 거지? 그러게? 아, 이런 모습을 하고 싶다고. 오, 뭐가 이렇게 많아? 많네요. 설명해줄 게 있네? 눈에 대해서. 눈. 이 세계에 살고 있는 이들을 말한다. 아, 눈깔이 세 개고 눈은 사람들이구나. 이들의 특징으로는 쾌락이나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을 모른다는 것과 번식 방법이 성관계 대신 공장에서 생산한다는 것이다. 이들에게는 부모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으며 매년 약 100명에서 500명 정도의 눈들이 태어난다. 오메. 알았네. 눈 뜬 자에 대해서. 그거 생각해보니까 눈 뜬 자는 뭘까요?
눈뜬 자. 태어난 눈들 중 70%를 차지한다. 대부분의 공장에서 살아간다. 수명은 대개 30년. 짧다. 이들에게는 눈먼 자에게는 없는 공장의 환경을 버틸 정신력이 있다. 눈뜬 자 중 1%에서 30%가 일탈한다면 눈먼 자는 90%가 일탈한다. 얘는 눈을 못 뜬 건가요? 아, 지금 주인공 1%에서 3% 그거구나. 알았네. 눈먼 자, 눈먼 자 실패작이다. 이들은 태어나자마자 황해에 버려진다. 어? 아, 그래서 아까 전에 그 가니안이 데리고 살았던 거구나. 아, 가니안 나라에서 계속 있었구나. 눈 감겨있는 사람들이. 귀신, 오로지 눈 뜬 자들만이 이것을 변할 수 있다. 눈 뜬 자들에게 구속복이 채워지면 몸 상태가 흘러내려 죽게 된다. 아! 아, 그래서 추방이 제일 강력한 벌이구나. 그 구속복을 입고 있으면은 몸의 형태가 흘러내려 죽게 된대요. 아. 근데 가니안도 눈을 감았죠? 네. 눈이 두 개긴 하지만 눈이 감았죠. 아. 귀신이어서. 하지만 죽기 전에 구속복을 뜯어내버리면은 그 대상의 강력한 욕구나 감정을 바탕으로 녹아내리던 몸이 변화한다. 참고로 눈먼 자는 대부분 감정을 억제하지 않고 늘 뿜어내기에 이것이 불가능하다. 아. 참고로 귀신이 되면 수면 제한이 사라지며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에 대한 집착이 강해진다. 또한 귀신들은 다른 눈을 먹고 힘을 얻거나 할 수 있다. 어? 아, 그래서 주인공이 계속 흡수했군요. 가니언이 썼다는 컨셉의 책. 읽을까요? 좀 많을 것 같은데. 어? 뭐야? 당근. 황야지대에 사는 하얀 생물. 공장에서 이미 가축화시킨 데 성공했다. 물론 황야의 당근은 사납고 위험하다. 고기가 초록빛이 나서 시각적으로는 역겹다. 아, 연어가 이렇게 생겼네요, 연어가. 네, 그래서 이성을 잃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 선택으로 이성을 찾았죠, 다시. 손질 전, 손질 후. 혈강 속에 사는 빨간 생물.
이거 해로운 생물이라는데 마구 먹고 있다. 치즈, 땅을 파서 가공시킨 거. 아니야. 그렇고, 이 황야에서 마약? 마약도 있었어? 이 황야에서 많은 이들이 애용하는 치즈가루나 술을 뜻한다. 아, 정신을 흐트려 놓고 무감각적이다. 의식을 끊기기도 한다. 그러면서 편해지지만 정신 차리고 나면 더 고통스러워 계속하게 된다. 세크노스가 퍼뜨린 성욕풀이를 위해 하는 행동으로 해본 놈들은 말에 의하면 마약이나 술보단 강력하다고 한다. 나무조각. 관상용이다. 피. 혈강이라 부르고 혈관이라 부르고 피바다라 부르고 다양하게 불린다고 하네요. 설명 중 가능한. <laughs> 그렇습니다. 눈먼 자 이런 거 다 맞죠? 눈뜬 자, 사시. 사시! 감시자. 태어난 눈들 중에 아마 10% 차지한다. 눈이 적게는 수십 개, 많게는 수백 개가 달려들어 있는 거인으로서 자기가 맡은 구역을 감시한 듯하다. 그들만 쓸 수 있는 특별한 창 같은 게 있다고 배웠지만 실제로 본 적은 없다. 사실 태어나는 눈들 중 10%를 차지한다. 대부분 경비로서 그렇구만. 추방자 뭐 그렇고요. 귀신, 악귀? 뭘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제가 아 초키초키 세크노스 딩폴? 그런 것 같네요. 왕은 없나? 왕에 대한 건 딱히 없나 보네요. 황야의 혁명가이자 어쩌고저쩌고 메인 스토리 선출구. 오케이. 와, 너무 많네요. 너무. 엔딩 1에선 여자의 눈물로 6, 7일의 폭주를 멈췄다. 확실해? <laughs> 눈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울었구나 참. 너무 많네요. 너무, 너무 많은데? 다 보기는 힘들 것 같네요. 제작자님이 그리신 건가?
딩폴. 와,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이렇게 보니까 딩폴도 간직해라. 오, 야, 이건 진짜 뭐냐, 근데. 얘 궁금해. 그냥 만들어낸 건가? 포니구라스. 아, 얘들한테도 이름을 하나씩 하나씩 달아주셨네, 제작자님이. 초키초키. 와, 진짜 많네요. 아, 도박꾼. 초키초키. 멋진 사장님. 네. 떠돌이 상인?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까? 어째서인지 구속복을 벗지 않았다. 여러가지 괴상하고 유용한 물건들을 판다. 오! 저희는 한 번도 못 봤네요. 마지막으로 악기. 악기 계절 74. 초키초키 한번 읽어달라고요? 잠시만요. 그러니까 구속복을 입고 있으면 죽는다 했는데, 녹아서. D구역의 최강자이자 4학기 중 한 명, 4학기 중 유일하게 남을 해치지 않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오히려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안전한 곳을 만들기 위해 인생의 대부분을 사용했다. 황야에서 그리고 이 세계에서 그나마 나은 환경을 만들어낸 그였으나 그런 그도 결국엔 672의 손에 의해 사망하고 스킬 적빛 섬광을 물려주었다. 여담이지만 녹빛 섬광으로 불리던 시절은 지금보다 훨씬 강했다고 한다. 원래 더 강하구나. 내가 물려받으면서 약해진 건가? 그러니까 요게 넥타이가 혓바닥이 된 거야. <laughs> 뭐야? 오늘 생각해보면 얘 뭐냐? 심판자 흑안. 평소엔 이런 모습을 하고 다닌다. 밝고 낙천적인 성격으로 말투도 가볍고 장난스럽다. 아, 원래는 이런 애들이 나 잡으려고 그렇게 변한 거구나. 심판자 배관. 평소엔 이런 모습이다. 어둡고 비관적인 성격, 말투도 어둡고 진지하다. 게임에서 대사는 얘가 하는 거라고? 왕, 위대한 왕. 눈깔 세계의 중심이며 눈깔 세계 그 자체다.
혈관 상태가 나빠지면 왕의 상태도 나빠지며 왕의 죽으면 세상도 끝난다. 이게 뭐야? <laughs> 왕 평산복. <laughs> 왕이 평소에는 이렇게 활동하구나. 평상시에는 주로 관리자들과 회의나 특정 구역에 큰 문제가 생길 시 해결하러 나선다. 아, 물론 그 정도 큰 문제는 매우 드무다. 사실 거의 안 일어난다. 더불어 관리자가 심판자들 이외에는 왕을 보기는커녕 존재조차도 모르거나 그냥 전설 속의 이야기 정도 생각하고 있다. 아, 이 게임에 대하여. 이 게임은 그냥 눈깔이들이 가득한 세상을 만들어보고 싶다 해서 만든 그런 게임입니다. 숨겨진 의미, 뜻 그런 건 딱히 없고요. 그저 독특한 곳을 돌아다니면서 별의별 짓 하는 그런 걸 만들어보고 싶었을 뿐입니다. 근데 만들다 보니 학살하는 게임이 돼버렸네요. 그렇네요. 뭐야? 심심할 때마다 이런 거 만드셨구나. 아, 왕 비치면 이런 모습이 나오는구나. 역시. 이때까지만 해도 그는 평범한 눈이었다. 허나 미친듯이 살인을 저질렀다. 6, 7일에 대하여. 엔딩 이후에는 어떻게 됐어? 황야에서 아무렇게나 잘 먹고 잘 살 것이다. 길 가다가 미끄러져서 뒤통수가 깨져 사망한다든지, 당근 농장에서 사냥꾼으로 살다든지, 죄책감 해결하려고 봉사활동을 살아간다든지, 간이 아니랑 꽁약꼰당 한다든지. 결론은 플레이어의 상상에 맡깁니다. 여러분의 상상에 맡깁니다. 일탈한 계기, 그냥 심심해서? 결론은 심심해서, 너무 지루해서 그런 것 같고요. 아, 후속작 게임 만든대요? 그때는 이번처럼 좀 버벅거리지 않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오늘 너무 버벅거려서, 아, 나 게임하면서 스트레스 너무 받았어요 지금. <laughs> 죽을 맛이었어 오늘 혀 꼬여가지고. 잠시만요. 아, 오늘, 아, 아닌데. <laughs> 정체 그냥 직원 중 한 명이고, 그렇다고 하네요. 예, 그거였고요. 아, 이렇게 생겼었네요. 672가 끝에 좀 뿔리긴 했는데 지금도 약간 꼬이기 시작했어요. 아, 이렇게 생겼구나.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672가 이제 괴물 됐을 때 모습입니다. 이게 재앙이 탄생했다. 물론 엔딩 3에서는 왕에 의해 죽음을 맞이했거나 엔딩 2에서 왕의 바람기에 맞고서 세계 밖으로 튕겨져 나가 죽지도 못한 채 영원히 공허하게 남아있는다. 참고로 이는 볼 수 있게 사이즈를 줄인 것이고 원래는 크기가 몇십 배 더 크다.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왕 시점. <laughs> 왕 시점, 왕 시점. 이 정도면 이 게임의 모든 것을 다 보신 것 같네요. 시작은 일주일 정도 잡고서 대충 만들 그런 게임이었지만 하다보니 한 달 넘게 만들어버렸네요. 솔직히 되도 않는 실력으로 만든 게임이기도 하고 여러가지로 많이 모자라기도 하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만든 알만트 중에선 가장 나은 것 같아 기쁩니다. <laughs> 야, 충분히 잘 만든 게임인 것 같네요. 와, 왜 평가가 낮다고 했지? 아까? 잘 만들었네요. 전혀 손색할 게임이 아닌데. 네. 자, 여튼 눈깔이 세개였습니다. 네, 오늘 제가 잠깐 나갔다 왔는데, 또 사실 나가서 뭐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닌데 혀가 많이 꼬여서 왔네요. 제가 방송을. 방송도 오늘 너무 늦게 켜가지고 오늘 이거 깨고 잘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다행히도 깼네요. 일단은 다 깨긴 했는데, 오늘 너무 혀가 꼬여서 제대로 읽지 못한 점, 더빙도 제대로 못한 점 죄송합니다. 제가 더빙이란 걸 잘 안 해봐서, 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네. 이거 만들고 군대 갔다고? 아, 그렇구나. 일단 비만 성애자님께서 만드신 눈깔이 세 개였습니다. 네, 다 번외편이 만들고 있다고 했는데 하면은 만들어지면은 한번 해보고요. 다음번엔 제가 다른 쯔꾸르 게임 할 때는 좀 혀 좀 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노래를 불러서 그런가 아니면은 혀가 왜 꼬였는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우선은 좀 더 연습해서 더빙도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하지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 12시가 지났는데 추천하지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그냥 이거 <laughs> 채팅 지우죠. 채팅 많이 안 치는 것 같던데. 채팅 많이 안 치던데. 아. 채팅 다음번에 꺼놓죠, 님들. <laughs> 됐다. 자, 이번엔 그냥 한번 채팅도 켜놓고 한번 게임 해봤는데, 네, 괜찮은 것 같네. 녹화 아직 안 끝났네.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